부디 너의 맘에 하얗게 내린 눈꽃이 차갑게 얼지 않기를.
너라는 이름은 6월의 것만 같아. 깨고 싶지 않은 걸.
SSG LANDERS 지명하겠습니다. 강릉고 동국대 내야수 정준재.
2구 퍼 올렸습니다. 다시 한번 우익수 뒤로 담장 쪽입니다. 담장을 넘었습니다. 정준재 동점 솔로 홈런. 정준재 개인 통산 첫 번째 홈런.
난 아직까지 그대로일 텐데.
있었고 원투에서 밀어냈고 왼쪽에 떨어집니다. 정준재 적시타. 한 명의 주자 그리고 두 명의 주자를 홈까지 불러들입니다.
눈부신 햇살을
정준재의 도전이 어떤 결과로 이어지게 될지.
난 만화 속의 주인공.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내겐 두 손에
끌어당깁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에 안타.
역전 기회를 만들고 있는 SSG 랜더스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 라인 깊숙하게 타고 들어갑니다. 역전 적시타 정준재.
잡아 돌렸습니다. 타구 오른쪽에 날아갑니다. 우익수 옆에 떨어집니다. 적시타를 터뜨리는 정준재. 잡아당겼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정준재 적시타. 몸쪽을 퍼올렸습니다. 높게 우익수 쫓아갑니다. 키를 넘었습니다. 빠르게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3루 도전, 3루까지 들어갑니다. 더그아웃 안으로 들어갔어요.
송구가 더그아웃으로 들어가면서
네, 득점입니다.
아직도 그대로.
왼쪽 빠져나갑니다. 정준재 2타점 적시타.
난 만화 속의 주인공처럼
2구째 외야로 깨끗하게 날아갑니다. 정준재 역전 적시타.
괴력에 힘은
때립니다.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정준재 1타점 추가 적시타입니다.
된 것 같아. 너에게 내 세상을 줄게.